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
목적지가 있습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 전방에 과속.
어우. 오, 간판 날아갔다. 좀 더 해도 되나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게 뭐 지열성이가 또 안 나와.
어.
이거 따라 먹나? 따라줄까?
잠시만.
그래, 폰보다 낫다, 이거.
화면처럼 큰 거는 어떻게 발견해?
그래. 너무 편안한데. 그래, 많이 피 안 난다, 이거.
근데 좀 싸게 살 때 지금 숯이랑 다 있거든, 차에. 석쇠가 1,500원 다.
응, 그렇지, 그렇죠.
고기만 있으면 돼.
고기. 아, 또 무슨 소리고.
뭐 없나? 파닥파닥 하나? 아니, 뭐지? 오늘 뭐지? 오늘 무슨 날인가?
고기다.
후! 뭔데? 보리멸이네. 보리멸 맞다, 보리멸.
나 줘야 되나?
보리멸 먹는다, 임마.
어찌 먹는데 그래?
놀미랑 동급이다.
모르겠네.
응.
여기 되게 길쭉하게 생겼네 이거. 아니 지느러미가 없는데? 오, 씨, 가만히 좀 있어라.
보리멸을 무시하는구나.
아이, 새끼, 가만히 있어.
이 커봐야 얼마 안 되니까 그런데. 이거 놀래미랑 동급이요.
오래매가 뭔데? 오래매 보는 거 아나?
놀래미 치먹는데. 아우, 이거 뜬채만 잡히지, 이거 뭐지?
그러게. 이거 잘하는 사람들은 이 나무젓가락 쑤셔갖고 팍 돌리던데.
그건 안에 다 뜯어지고 주는 거고.
아, 가벼운데?
우리
다 가벼웠다. 어?
보리멸이다.
우리 많이 좋겠잖아, 어떠나. 새끼고기. 왜 도미가?
이거 뭐지?
걔랑 똑같은 것 같구만.
<laughs> 망상어 같은데?
그냥 똑같이 생겼네.
아, 이거 망상어다.
아, 도대체 무슨 수로 빼지?
상어다.
보리멸? 그런 거?
후! 맞네, 보리멸이네.
그거네.
아이씨.
정말 약간 그네.
에이씨, 새끼, 이거.
아,
보고, 이 새끼, 이거, 이 새끼, 이거.
왜 부풀어 놀랐지?
졸복인가? 실수 한번 먹어라, 이거. 뭐, 먹다 재수 없으면 죽는다, 이거.
아, 그래. 아우, 다리야. 아, 아파, 씨. 오, 크다.
안 크다. 빨리 빼라.
아, 씨.
됐나? 넣어라, 저 넣어라.
우와, 대박. 폰보다 큰 것 같다.
야, 이거 뭐, 왜 이렇게 크냐, 이거는.
겁나 크네.
이거 뭐, 어떻게, 이거 징그럽게 생겼는데, 이거 먹을 수 있는 건가?
손 물리는 거 아이가? 아, 놔두지 뭐.
먹을 수 있겠지. 아유, 나 이거 뭐 이래 생긴 거 처음 보네? 이거 뭐지? 야, 이거 꽃게급인데, 이거는. 아, 이거 그냥 꽃게 같은데.
이거 크다.
예. 안 먹을 거면 살려주고, 니 뭐 들고 갈 거면 들고 넣어가고.
뭐, 꽃게 두 마리밖에 없는데?
응. 이거 다 방생할 거지?
방생하죠?
응, 알아서 해라.
넣고, 사진 한번 찍고.
응. 응.
와. 수도 또 있는 거 아이가?
있나?
아, 이거 걸렸네, 이거.
뭔데? <laughs> 또 보리멸이가.
아, 세 마리도 참고.
하하. 이 보리멸 잡기 쉽지 않은데.
대단하네. 근데 얘는 방울이 안 올렸지, 왜?
약간 희바리가 빠졌나?
얘는 뭐라고, 돈?
감성돔.
죽었고.
음.
어? 보리멸.
음.
한 마리.
흐.
오이씨. 임마 설치네. 꽃게. 게.
음.
어? 게 세 마리네?
음.
되게 빠르다. 쪼매난 게.
음.
또 보리멸.
야, 물 튄다. 야, 보리멸.
보리멸 두 마리.
응.
보리멸 세 마리.
응.
대박 꽃게.
딱 크다.
와, 잘 가라. 가.
흐.
오늘 어디가꼬 많이 받을게요.
꽃게.
이만큼 구독, 좋아요, 알람 까지 해주세요. 귀여워.